9월 1일 수요일 월삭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6쪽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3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9월의 첫날입니다.
가을입니다. 가을의 시점을 입추로 보기에는 너무 이른 것 같고, 한 처서쯤 되면 가을인가. 요즘엔 또 처서에도 좀 덥고, 저는 그냥 9월 달을 시작하면서 이제 오늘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날씨가 선선한 만큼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선선하게 신선한 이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매달 특별히 주제를 정해서 한 달을 보내고 있는데, 5월은 가정의 달, 6월은 나라 사랑의 달, 7월은 성경학교 수련회가 있으니까 교육의 달, 8월은 평화의 달, 9월은 말씀의 달입니다. 9월 셋째 주일이 기독교 교육 진흥 주일이고, 또 우리가 해마다 기독교 교육 진흥 주일에 전교인 성경 퀴즈 대회를 열었죠. 작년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열었는데 올해도 또 다른 색다른 방법을 지금 궁리 중입니다. 올해도 이제 진행될 텐데, 말씀으로 이 특별한 이 한 달 더 말씀을 묵상하고, 이제 가을 그러면 독서의 계절 이러잖아요. 우리가 더 성경 읽기 참 좋은 계절이다. 그래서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 삶에 또 귀한 영향력을 끼침으로 승리하는 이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2절 말씀 보면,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랬어요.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기는 했는데 귀로만 들었지 정작 그 말씀을 믿고 또 순종함으로 그 말씀에 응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제대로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귀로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또 눈으로만 읽어서는 안 될 거예요. 그게 말씀의 홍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들려지지만 그냥 말씀이 귀로만 듣고 또 아무리 말씀을 많이 읽어도 눈으로만 읽어서 그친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증언을 받은 자가 없다 그랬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의 증언을 늘 듣는 사람들인데 정말 이것을 받아내는 사람인지 담고 있는 사람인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말씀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는 들을 수 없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당신이 직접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보고 들은 게 뭡니까? 하늘에서 오신 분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주님이 직접 다 보신 하나님에 대해서, 또 천국에 대해서, 또 영생에 대해서 당신이 다 보고 들은 것을 직접 증언하셨어요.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주님은 하늘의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듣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33절 말씀 보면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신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그 증언, 하늘나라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영생에 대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시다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그 믿음의 반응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 믿음의 반응이 나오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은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성령을 받게 되는 거죠. 그 성령 받은 사람에게 어떠한 은혜가 임하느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만물의 권세를 다 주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에 권한을 주셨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권한이 뭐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권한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권한을 주셨는데 어떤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권한, 바로 영생을 주는 권한을 예수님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권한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 영생의 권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셨어요. 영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귀로만 듣거나 혹은 눈으로만 읽거나 전혀 삶 속에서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게 뭡니까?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정말 그 말씀을 내 안에 이 가슴 속에, 그리고 가슴 속에 심겨진 사람은 너무도 자연스럽게 삶 가운데에 실천되어진다는 거예요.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한 성도가, 여성 성도가 10년 동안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남편이 제발 좀 예수 믿고 좀 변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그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10년을 정말 매일같이 기도하고 또 남편을 설득해봐도 아이 도무지 교회 나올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밤 늦게 아주 술이 잔뜩 취해서 집에 들어왔는데 혼자 들어온 것이 아니라 같이 술 마시던 친구들까지 데리고 온 겁니다. 그리고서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죠. 술상 봐와! 뭐 이러면서 안주 내오라고 소리를 칩니다. 이 부인이 정성껏 술상을 잘 차려다가 갖다 준 거예요. 이제 그 남편의 친구들이 놀란 겁니다. 아니, 우리 집사람 같았으면 난리가 났을 터인데, 아니 어떻게 재수 씨는 이렇게 아무런 그 저항도 없이 불편한 기색도 없이 우리를 잘 이렇게 대접을 합니까? 그랬더니 그 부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실 저는 남편이 술을 끊고 예수 믿기를 10년을 제가 기도를 하고 애를 썼는데 이제는 포기했어요. 저는 죽으면 천국 가지만 아유, 이 남편은 지옥 갈 텐데 에이, 이 생에서라도 잘 먹고 잘 살아라. 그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술상을 잘 대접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남편이 정신이 번쩍 들어서 그 이후로는 술을 끊고 교회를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신앙생활 잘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이 이 부인에게는 그것이 귀로만 들려진 것이 아니라 눈으로만 보아진 것이 아니라 이 가슴 속에 팍 꽂힌 거예요. 내가 소금이 되어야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녹아 들어가야지. 내가 썩어져야지. 내가 양보해야지. 내가 죽어져야지 빛을 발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 안에 있어야 생명이 있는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생의 은혜를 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에 이 여인은 말씀을 듣고 늘 삶 가운데에 그것을 적용하면서 실천하려고 애를 쓴 결과 이런 그 귀한 열매들을 거두게 됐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말씀을 읽고 또 듣고 하는데 그 말씀들이 귀로만 또 눈으로만 보아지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내게 되는 그러한 삶으로 읽어내려가는, 삶으로 또 들려지는 귀한 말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음을 우리가 믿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또 순종하는 삶, 그리고 그 순종하는 삶을 여러분 이웃들에게 사랑하는, 정말 그 구원을 이루고 싶은 그들에게 주님을 소개하고 주님을 알려주고, 또 그래서 나만 천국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함께 천국의 은혜를 누리는 이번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9월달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말씀을 읽기에 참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눈으로도 읽고 또 귀로도 듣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슴으로 들려지고 삶 가운데에 살아내는 귀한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을 때마다 그 한 절 한 절 기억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삶 가운데에 잘 적용을 할까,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까, 그 궁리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됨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은혜를 모두 다 누리는 우리 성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 이렇게 월삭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선교의 최전선에서 우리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한창균 성희순 선교사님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필리핀에서, 태국에서, 캄보디아에서, 또 카나다에서 하나님 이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정말 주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귀한 일들을 충분히 넉넉히 잘 감당하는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또 선교사님들의 이 선교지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에 우린 힘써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의 식구들이 이 선교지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고 헌신하며, 그래서 보내든지 보냄을 받든지 어떤 자리에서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